사랑하는 여러분들, BJ scimath입니다. 코멘트가 하나 더 달렸네. 네? 사랑하는 여러분들, BJ scimath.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BJ scimath입니다. 자, 갈게요. 도르래에 연결된 운동방정식. 야, 근데 이거는 어렵지가 않아. 이건 어렵지 않아. 즉, 펴주면 되는 거야. 펴주면 되는 거야. 자, 근데 뒤에 이제 헬이 하나 또 숨어 있긴 한데, 자, 보세요. 일단 아주 쉽게. 아, 아까 저기 뭐야, 그 이전에 녹화했던 거 하나만 하고 갑시다. 이렇게 잡아당겼을 때 여러분들 항상 여기에 뭐 10N 또는 뭐 15N 뭐 이렇게 힘을 아예 줘버리잖아요. 이 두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 힘을 이렇게 주죠. 그쵸? 이렇게 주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나 이거나 똑같아요. 잘 보셔요. 똑같다라는 걸 이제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 오케이? 얘를 A라고 치고요. 얘를 4kg. 자, 그 다음에 얘를 B라고 치고 얘를 1kg. 자, 그리고 중력가속도 G값은 9.8이 아니라 약 10m/s 제곱으로 봅니다. 아시겠죠? 자, 이랬을 때, 오, BJ님, 이거 안 줬어요. 어떻게 해요? 여기서부터 학생 여러분들이 긴장을 타기 시작합니다. 이거 안 줬는데 어떻게 하죠? 긴장 타. 왜 긴장을 탑니까? A가 중력의 힘의 방향이 이쪽이고요. 이 면에서 떠받치는 힘의 방향, 수직항력의 방향이 이쪽이고, 이 녀석이 이 기준선에서 이 밑으로 기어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중력이라는 녀석하고 수직항력이라는 녀석의 힘의 크기가 같다는 얘기예요. 즉, 다시 말하면 A에는 절대적으로 중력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근데 B에게는 중력이 작용하죠. 어떻게? 아, 이쪽으로 내려올 거 아닙니까? 중력이 작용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때 이 힘을 먼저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이 힘은 얘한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결국은 F 외력이라는 녀석은 결국은 F 외력이라는 녀석은 B에게 작용하는 힘이겠구나. 근데 얘는 MB, AB일 건데 잘 보세요. F 외력 그러면 결국은 이건 MB가 1kg이야 곱하기 A는 중력가속도잖아요. 그럼 10이죠. 그럼 얘는 몇 뉴턴의 힘이 작용한다? 10뉴턴. 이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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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네, 끝났네. 얘 결정됐잖아요. 그럼 얘를 펴놓고 생각하세요. 비켜, 펴. 되게 쉬워요. 그럼 얘를 잡아서 펴. 그러면 얘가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건 전부 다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걸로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펴놓을게요. 자, 너 A니?
너 A니? 너 B니? 너 1kg짜리니? B니? 너 A니? 4kg짜리니? 너 실에 매달려 있니? 그럼 장력 T 물어볼 거니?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장력 T 물어볼 거니? 알겠어. 해보자. 외력 너 구해놨니? 그래, 10N이니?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4대1로 10N 찢으면 되는 거니? 4대1로 10N 찢으면 되는 거니? 너희들 둘이 더해서 5분의 4에다가 곱하기 10 하면 되니? 너는 5분의 1에다가 곱하기 10 하면 되는 거니? 그럼 너는 얼마 나오는 거니? 8 나오는 거니? 좋아, 좋아, 좋아. 너는 얼마 나오는 거니? 2 나오는 거니? 얘기 끝났니? 그럼 끝났니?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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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결국은 FA 값이 얼마라? 8이라. 8N이라. 자, FB 값은 얼마라? 2N이라. 어우, 다행이다. 여기까지 안 잘리고 나왔어. 그럼 가속도 이 둘 중에 하나로 구해봅시다. 자, FA. A 어차피 얘도 똑같다니까. FA 어떻게 구해요? FA, FA. 자, MA 곱하기 AA. 자, FA 얼마? 8. 질량 얼마? 4. 곱하기 A, A. 따라서 AA 얼마예요? 2m per second 제곱. 알짜 가속도. 아시겠죠? 야, 이거 구해요? 굳이? 이거 굳이 구해야 되나? 얘가 2고요. 얘가 2고, 얘가 1이고, 곱하기 A니까 2 나오잖아. 똑같이. 그럼 알짜 가속도 끝났네요. 그죠? 끝났죠? 응, 끝났어. 그 다음에 뭐예요? 텐션 너 구해라? 너 10N이니? 너 2N 쳐먹니? 너 2N 먹니? 너 먹고 던져 얘한테. 그럼 너 8N이잖아. 그럼 T가 얼마예요? 8N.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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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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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잖아. 끝났잖아요. 끝났어. 끝났어. 끝. 끝. 됐죠? 오케이? 됐죠? 됐죠? 오케이. 좋아요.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laughs> 시작. <laughs> 자, 요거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려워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고정도르래에 매달린 상황은 왜 이렇게 어려워라 하지? 예? 아, 왜 이렇게 어려워라 하는 거야? 예? 이거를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 되나요? 자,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 되나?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건데. 자, 보세요. 정말 쉽게, 정말 쉽게, 정말 쉽게, 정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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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이게 왜 학생들이 대부분 어려워라 하냐면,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은요, 한쪽으로만 힘이 작용했어요. 예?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은 한쪽으로만 힘이 작용한 건데, 오케이.
이 부분 녹화를 잠깐만요. 부분 녹화 이 부분은 좀 시간이 기니까 이 부분은 부분 녹화를 좀 끊고 갈게요. 아시겠죠? 도르래에 걸쳐 연결된 부분하고 그 다음에 고정 도르래. 오케이, 운동방정식. 자, 녹화 잠깐 끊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BJ 사이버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다시 돌아올게요. Coming soon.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